하드홈 야인들을 화이트 워커들로부터 대피시키기 위해 이주를 돕고 있는 존과 토르몬드. 그때 개들이 겁에 질려 짖기 시작하고 존이 개들이 짖는 방향을 바라보는데 엄청난 먹구름과 눈보라가 다가오고 있었죠. 큰일입니다. 이 현상은 화이트 워커와 와이트들이 몰려오는 신호였습니다. 게이트 너머 많은 야인들이 있었지만 몰려오고 있는 공포를 알기에 게이트를 닫아버리죠. 엄청난 비명소리가 들리다가 갑자기 잠잠해지고 이를 확인하려 문틈 사이를 들여다보는데 그 순간 몰려오기 시작하는 화이트. 이 엄청난 규모를 게이트가 오래 버틸 수는 없을 것 같습니다. 존과 야인들이 최선을 다해 시간을 벌어보지만 더는 버티기 힘들어 보입니다. 그때 절벽 위에서 끔찍한 소리가 들려오고 무수히 쏟아지는 화이트들. 설상가상으로 게이트마저 무너집니다. 도망쳐 겨우 배에 오른 존과 일행들. 그들을 바라보며 나이트킹이 걸어나오고 존을 바라보며 양손을 들어올리는 나이트킹. 그러자 시체들이 꿈틀거리더니 되살아납니다.